시끄러운 21세기 시누이들입니다.
누나들의 오프닝 도전기 시누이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니 강별씨 안녕하신가요 지금? 일본 갔다 오셨어요? 선물은요? 선물은요? <laughs> 그거 리뷰 보셨나요? 다시는 자리를 비우지 말아야겠다 생각하셨죠? 아무튼 저는 그날 되게 재밌었어요. 피디님이랑 되게 재밌었어요.
새로운 피디님이요? 아니면 구버전 피디님이요?
아니요, 아니요. 기존에 계신 피디님. <laughs> 앞에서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럼 앞에 계신 분 신버전인가요?
<laughs>
<laughs> 뭐?
와. <laughs> 왔는데.
아, 죄송한데 아직 아니에요.
아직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 근데 또 여자 피디님이 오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네요.
섬세하세요, 되게.
저희의 우리 미모를 가꿔주시네요. 항상 아 이게 여자 피디님이 오니까 또 요게 달라지네 또. 아 근데 저희가 오늘 뭐 하러 왔죠? <laughs>
저희 오늘 오프닝 도전기라고 새로 첫 영상에 소개할, 나 소개 안 되겠다.
거봐, 일본 갔다 오니까 이런다니까.
제가 좀 퍼졌네요.
한국인 저희가 항상 그냥 시작했잖아요. 아무것도 없이 <laughs> 뜬금없이 영상이 팍 나왔잖아요. 이제 앞에 인트로로 저희 예쁜 이런 게 나올 거예요. 저희 오늘 이쁘게 찍은 거 언제부터 나갈까요?
피디님 이번에 새로 오셨으니까 이번에 빨리 주시겠죠?
빨리 나오겠죠? 아니 피디님들은 도대체 왜 일을 안 하는 거예요? 홍 피디님 지금 이제 표정 안 좋아. 말 줄여. <laughs> 그만 잘르래. 아니 저런 것도 하셔 이제. 우리 큰일 났다. 저희가 저번에 최장 녹화 시간이 거의 3, 4시간이었거든요. 6분짜리 찍는데. <laughs> 그래 그러면 이제 가.
아, 가라, 이 상태로?
이제 가. 끝.
그래도 아, 잠깐만!
지금까지 시누이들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
잠깐만! 나 아직 안 끝났어!
<laughs>